네, 오늘 스튜디오에 아우 아리따운 여성분 모셨어요.
네, 그리고 건강감리가 한 분 더 오셨습니다. <laughs> 자, 코리아 코리아 헬스코리아의 미셸 최 실장님 오셨습니다.
그러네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옵쇼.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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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네, 네.
헬스코리아.
음.
야, 인물 보고 뽑는 것 같아요, 직원분들을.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laughs> 아니에요. 인물 보고는 안 뽑아요. 네.
아니, 보통 이러면 아유 뭐 네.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에요.
<laughs> 네.
요새 분들 보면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 요새 분들 보면 아니라고?
네. 네. 저 때는 그냥 인상 보고 뽑으셨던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니 그리고 워낙에 또
아, 그렇게.
예,
손님분들한테 잘하시고요.
그럼.
늘 솔직하게
예.
너무 또
음.
해주시고.
네,
예.
친절하시기로 또 소문났잖아요,
저는, 예.
네.
미실채 실장님은.
예, 근데 요새 또 저기 또 가끔가다
예.
네.
이게 제가 보면은요, 제가 솔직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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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원하는 답을 안 하시면 또 막 이렇게 불친절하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제가 보면 손님은 극과 극이에요.
아, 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면 친절하고
아, 호불호가 있으시구나. 네.
네.
자기가 원하는 게 조금 아니어도 아, 불친절하네. 뭐 듣던 거랑 틀리네. 막 이러세요.
네.
네, 저는 이제 원칙과 규칙과 <laughs> 이제 정직을 먼저 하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있어요.
네. 예. 그래요. 우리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잖아요.
예.
미셸 최 실장님은 헬스코리아에 굉장히 오래
네. 오래 계셨어요.
네, 고인물이에요, 고인물.
계셨죠? 고인물.
거의
예.
얼마나 오래 계셨어요?
화석입니다, 화석.
저요? <laughs> 맞아요.
오.
<laughs> 고인돌 화석 다 나오네.
<laughs> 오.
<laughs>
공룡이에요. 예.
야.
저 한 16년 된 것 같아요.
공룡이에요. 야.
그러면 그만 맞고 이제 헬스코리아도 오래됐죠?
더 됐죠. 예, 예.
그러니까.
19년째예요. 예.
야.
이야.
헬스코리아는. 예.
네. 그래서 헬스코리아가 네.
다들 예, 깜짝깜짝 놀라요.
그러니까.
아니, 저한테 놀라는 게 아니라 헬스코리아 이렇게 오래됐냐 놀라시고, 예, 그다음에 저도 이렇게 16년 일했으면 여기 이렇게 그래도 비즈니스적으로는 그래도 어깨 넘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 좀 알잖아요.
19년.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저도 깜짝 놀라요. 이렇게 우리가 굳건하게 뭐 마사지 체어든 마사지 기구든 건강식품이든 이렇게 꾸준하게 파는 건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제품력으로 승부하는 곳입니다.
네, 정말로.
네, 네,
그렇지.
그리고 좋은 거는 다들 아세요.
네.
예, 그리고 저도 보면 이렇게 붐하게 일어났다가 없어지는 매장들도 너무 많이 봤고, 그다음에 그때그때 유행하는 것만 파시는 이제 비즈니스 하시는 분도 많이 봤고 했는데, 우리 사장님께서는 이제 어쩔 땐 무식하다고 그럴 정도로 하는 물만 파시고 그냥 이렇게 그냥 끝까지 가시는, 예, 그런 외고수적인 면이 있으시는데, 그게 이제 성실과 그다음에 제품력 뭐 그런 걸로 이제 승부를 봐가지고 지금 굳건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네. 그렇지.
그럼요. 우리 은영기
그러니까.
예.
대표님은 옷가게만 안 하시면 괜찮습니다.
<laughs> 아직도 미련 있으세요?
<laughs> 옷가게? 아, 하지
옷가게만 안 하시면 괜찮아요.
네.
말라고 우리 미셸 최 실장님이
네. <laughs>
<laughs> 네.
반대하세요.
네.
근데 이제 우리 그 헬스코리아 하면 요즘에 또 핫한 게 있죠.
네, 핫한 거 많죠. 저희 헬스코리아 하면 마사지 체어들 많이 아시는데요.
그러니까.
네.
저희가 이제 OTC라고 메디케어 이제 그 보험 있으신 분들이 오셔서 이제 구입하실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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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헬스코리아는 마사지 체어 비싼 것만 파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제가 OTC 제품으로만 조금 이제
네.
오.
좀 자랑도 할 겸,
예.
네.
그다음에 구입도 좀 독려할 겸 이제 말씀.
OTC 제품으로만, 예.
예, 예. 뭐, 근데 뭐, OTC는 솔직히, 65세 어른 드실들이 많이 쓰시는 이제
네.
메디케어 파트 2.
메디케어 파트
네.
네.
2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도 좋지만, 일반 분도 좋고, 이제 마사지 체어는 이제 마사지 체어로 좋지만, 저희 OTC로 제일 잘 나가는 거,
네.
어떤 게 제일 잘 나가요?
녹용삼 제일 잘 나가요.
아.
솔직히 녹용삼 하면은 뭐 이제 저는 정말 그 유행을 선도하는 사람들 참 부러워했는데요.
녹용홍삼. 네.
네.
음.
이제 녹용삼이 이제 효과적으로도 좋고 그 녹용과 홍삼의 조화는 헬스코리아가 아니 우리 천호엔케어가 처음이고 헬스코리아가 이제 대대적으로 홍보해서 판매를 해서 이제 따라오는 사람들이 이렇게
네. 네. 네.
음.
아류들이 이렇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선두주자, 뭐 원조, 뭐 이런 말 쓰고 싶을 정도인데
네. 네. 네.
음.
녹용삼이 OTC 제품으로는 가장 많이 판매하는데요. 이게 이제 6년근 홍삼 들어있고요.
음.
22돈 녹용의 상지 부분이 들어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함량도 이제 틀려요. 이런 말씀 하시는데 이제 제가 이렇게 말로 이렇게 설명적으로 하는 거랑 이제 드셔보셔서 느낀 게 있으셔야 되잖아요.
네. 그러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판매하는데 훨씬 더 수월해요. 드시면 이제 2주 후면은 아, 내가 뭐 밥맛이 없었는데 밥맛이 돌았어.
어? 어.
그리고 내가 눈이 뻑뻑했는데 눈도 잘 보이는 것 같아.
네.
그리고 어머님이 드시고 났더니 아, 여태 자기가 느끼지 못했던 생기를 느꼈다고 이런 말씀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수술 전후에는 이제 기력이 없으시고 이제
음.
네.
많이 다운되시는데 이걸로 저는 다시 이제 생기와 기력을 회복했어요. 이런 리뷰들이 뭐 오늘도 그렇고 뭐
네. 왜?
음.
계속 있어요.
녹용홍삼 드시고.
예, 그래서
근데 드셔보시면 아시는 게요.
그럼.
진짜, 진짜 진해요.
예.
정말 진해요.
그죠.
녹용홍삼이.
예.
걸쭉, 그게 우리가 이제 걸쭉하다
네, 제대로 보약입니다.
그렇죠. 예.
네.
그러잖아요. 제대로 느끼죠.
뭐 거기 그렇죠. 그리고 뭐 이제 요새 사람들 입맛에 뭐 달게 하고 이런 거 없이요.
네.
음.
그냥 저희는 그냥 원료, 그다음 함량 이걸로
네.
음.
원산지 이걸로 이제 승부한 거기 때문에
네.
음.
녹용삼은 어르신들 중에서도 기력 없으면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누가 아우 나 힘들어 그러면 옆에서 그거 먹어봐 할 때 제일 먼저 이게
어.
권해주는 게.
권해주는 게 녹용삼.
아. 어.
그것도 갤러리아 마켓 2층에 헬스코리아
맞아요.
예.
가서 사야 된다 이렇게
예.
음.
해가지고 말씀들 많이 하세요.
예.
그래서
그래요.
맞아요.
OTC 카드가 있으시면 녹용삼 그 식약동원이라고 음식하고 약은 똑같다 그러잖아요.
예. 네.
음.
그런 것처럼 이제 우리 녹용삼 드시면은 이제 일반 음식에는 없는 영양 성분들이 녹용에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드시고 나면 이제 특별하다는 걸 이제 느끼셔서 제가 녹용홍삼을 넘버 원으로 뽑았고요.
예. 예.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예.
녹용하고 홍삼이 들어있는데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 OTC
예.
네.
카드도 됩니다.
네.
저도 좀 힘이 딸릴 때가 있어요. 뭐 이렇게 스트레스 있을 때도 있고.
음. 네.
그럴 때도 녹용 한 2주 먹으면 저는 좀, 아, 이제 내 컨디션 돌아온다. 내 감기 기운이 살짝 있더라도 먹다. 그래가지고 제가 요번에 무슨 예방하느냐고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저 되게 오래간만에 왔다고.
음. 어.
이런 사람만 있으면 자기 병원 문 닫는다고.
<laughs>
근데 저는 그렇게 관리를 했어요.
아.
근데
네.
네네네.
그게 라면 녹용홍삼.
녹용홍삼 덕분에.
예. 그리고 이제 또 누리아이.
녹용홍삼.
아, 누리 아이는 뭐, 예.
누리아이. 네.
누리아이는 이제 또 안과 선생님들이 또 왜 안 본 지 오래됐어요, 진짜.
네.
이제 건조증 있으신 분들한테는 네,
네.
안구건조증.
충분히 이제 도움을 받으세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요새 우리 셀폰이나 이제 왜 이렇게 유튜브 많이 보고 하니까 눈이 쉬지 않아요.
그렇죠. 예. 네.
그리고 가만히 좀 눈을 15분 동안에도 감고만 있어도 좋은데 여기에 따뜻하게 온열도 되고 그다음에 이제 꾹꾹 눌러도 주고 이제 진동도 되면서 이제 마이봄샘 이 역할을 충분히 하게 얘가 도와주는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뭐 제가 뭐 말하기 뭐하지만 한국에서는 자경실 상도 수상했고 그다음에 이제 의학적으로나 이제 임상 실험적으로나 이제 효과가 입증됐기 때문에 요것도 판매하기 아주 수월해요.
네.
그게 OTC
누리아이.
예.
카드로 돼요?
예, OTC 카드로 돼요.
누리아이가요?
누리아이가.
어.
와, 아니 누리아이는요, 여러분들 이게 약간 고글처럼 생겼는데
네.
그렇지.
눈에다 이렇게 쓰고 있으면은 눈을 마사지해주는 안구 건조증 치료 기기로 인증받은 눈 마사지기입니다.
예. 그렇지.
맞아요. 예.
사용도 너무 간편하고요. 이게 휴대도 돼서
예.
네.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누리아이 많이
예.
맞아요.
네.
예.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잠 못 주무시는 분들
예.
네.
밤에 요거하고 나면 따뜻해지는 게 이렇게 눈이 스르르 감기면서 이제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눈 주위에도 그래서 도움 많이 받으시는데 OTC 카드로도 누리아이 꼭 갖고 싶었다는 어머님들 아버님들 많고 그다음에
음. 그렇지. 네. 음, 음, 음,
네.
누리아이는 지금도 꾸준히 선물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렇죠.
음.
저희가 누리아이 판매한 지가 베스트셀러예요.
베스트셀러예요. 네.
저보다 오래 있었어요. 제가 오니까
누리아이.
누리아이가, 네,
<laughs> 그러니까.
근데 예.
밀렸다. <laughs> 누리아이한테 밀렸네.
<laughs> 그래서 제가 아니 그 오래된 게 아직도 팔리는 것도 신기하고요.
네.
예.
저는 근데 없으신 분이 없으실 때까지
네.
아.
누리아이는 계속 판매될 것 같아요.
쓰는 분들이 안구 건조증 있다 그러면 너 그 누리아이 써봐 이렇게
음.
또 옆에서 또 조언해주고 그리고 우리 상식적으로 눈한테 뭐 어떻게 해줘요?
또 권해주세요. 예.
여기다 뭐 당근을 먹일 수도 없고
아, 저 <laughs>
<laughs>
시금치를 먹일 수도 없잖아요.
눈에다가 못 먹이죠.
눈에다가 뭘 할 게 없어요.
그럼.
그러니까 따뜻하게 온열하고 따뜻하게 진동하고
어.
네.
따뜻하게 이제 공기압을 줘가지고 마사지 해주는 게 이제 가장 이상적이고 최선의 방법이에요.
예. 그렇지.
근데 이게 이제 한국 제품이라서 더 인기가 좋아서 저는 누리아이 또 제가 또 좋아도 하고요.
맞아요. 네. 음. 예.
네.
그리고 다 제가 저도 꾸준히 써는 것 중에 하나예요.
어.
음.
그래서 저는 누리아이는 OTC 카드로도 정말 꾸준히 잘 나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네.
우리 눈은 소중하니까.
싶어요.
그럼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지바이크.
아, 이지바이크.
이지바이크.
네,
이지바이크라면 발만 올려놔도 저절로 운동이 된다는 바로 그
운동시켜주지.
그렇지.
예,
이지바이크.
네,
예, 예.
네.
네. 이지바이크. 이지바이크는 이제, 집안에 이렇게 더울 땐 나가기 싫고요.
음. 네.
우리가 운동 안 하는 핑계는 많아요. 꿈자리가 뒤숭숭해서 안
5만 가지 되지 않을까요?
맞아, 맞아.
네.
나가고, 뭐, 저게 뭐지, 전화 올 때 있어서 안 나가고,
아니면
맞아요.
더워도 안 나가고,
내일부터. 아니면 내일부터.
어, 어,
그렇죠.
<laughs>
어,
<laughs> 네.
그렇죠. 내일부터.
그래서 그런 변명할 거리가 없어요.
네.
얘는. 그냥 집안에 있어가지고, 날씨가 추워도, 날씨가 더워도, 전화가 와도, 뭐, 구글 사고를 해서 못 나가서 못했다, 이런 핑계가 없이 그냥 TV를 보시던 전화 통화를 하시던 그냥 발만 얹어놓으면 이제 자동으로 돌아가는데요.
어, 예, 예, 예. 그렇지. 자기가 알아서 운동시켜줘.
예, 그냥 아 그러면 그냥 움직이는 건가요?
예.
이러는데 요게 이제 용철혈을 꾹꾹 눌러주는 또 볼이 밑에 있어요.
네. 오. 아, 그래요.
그래서 발 마사지도 같이 한다고 그 표현을 또 하시거든요.
오. 예.
근데 저는 이게 앞으로도 가는데요.
네.
이렇게 뒤로도 가요.
어, 그래요.
그래서 근력 없으신 분들, 다리에 힘이 없으신 우리 어르신들한테는 꼭 필요한 건데요.
음. 예.
순서가 딱 지금 저처럼 이렇게 제가 말한 것처럼 구입하세요.
예. 음.
그리고 이지바이크 같은 경우는 그냥 운동을 할 수 있는 마음의 동기를 주니까 뭐 일반 저기들도 많이 좋아하시고 재활훈련 중이시다 그러신 분들이면 꼭 좀 권해드리고 싶은데 이제 이지바이크는 참 좋아요.
그치. 예. 오. 예. 음.
그리고 저희가 이지바이크를 하면서 저희가 이랬어요. 어느 날은 이지바이크만 계속 판매가 되는 거예요.
<laughs> 어.
그래서 내가 아 여기 뭐 삼천리 자전거야 뭐 이렇게 자전거만 팔려 이런 식으로
<laughs> 삼천리. <laughs> 예.
네.
이지바이크 인기는 뭐 타주에서도 그렇고 엄청나요.
오.
근데 우리는 지금 OTC 카드로 살 수 있는 거 지금 제가 설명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OTC 카드로. 예.
얼마나 좋아요. 이런 거를 사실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정말 이제 있으시다.
어.
그럼 저희 매장에 오셔서 이지바이크도 사시고 녹용홍삼도 사시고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가져가신 분들이 있으세요.
네. 음. 아.
누리아이고 이런
예.
매달 나오니까요.
식으로.
OTC
그렇지.
그렇죠.
카드는.
음.
네.
그래도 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예, 그리고, 예, 그래서 이제, 사신 경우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넘버 4라 그래야 되나요?
네. 음.
예, 4.
3일의 약속.
4, 3일 약속.
변비들이 또 어머니들이 소식하시고, 그리고 이제, 소화가 이렇게 연세에 들고 이제 노화 과정이 오면은 이렇게 소화 흡수가 이제 좀 떨어져요.
음. 네. 예. 네.
그러다 보면 이제 더부룩하고 그다음에 이제 가스 찬다 그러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불편해요. 그리고 우리 뭐 여성 어머니나 이제 남성 어르신이나 이렇게 배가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이렇게 뭐라 그러죠?
어. 네.
이렇게 보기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본인들이 이렇게 좀 창피?
네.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리고 변은 또 시원하게 못 보니까 이제 얼굴이 때깔이라 그래야
음.
맞아요.
되나요? 이게 좀 이제 꺼무틱틱하고 안 좋으세요.
맞아요.
예.
그래서 좀 뭐 제가 뭐 이렇게 변비는 만병의 근원 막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변비는 이제 만병의 근원도 맞아요.
예.
우리가 먹었으면 또 잘 빼야 돼요.
음.
그런데 이제 어떻게 빼냐. 이제 운동도 하시고 뭐 산책도 하시고 근데 이제 소식하시고 이러시면 조금 더딜 수도 있고
음음.
네.
그다음에 오래된 이제 우리 노화 과정에서 더딜 수 있는데 요때 이제 좋아하는 게 근데 어머님들이 아, 저는 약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이게 약인가요? 뭐 이런 말씀인데 이건 약이 아니에요.
음.
이게 천연 식품으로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어서 케미칼적인 요소가 0.001%도 없어요.
네. 그래요. 아, 예.
그러니까 안심하게 드셔도 돼요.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밥 먹기 전에만 먹는 게 중요한데요.
음.
요거를 이제 드시고 나면은 이제 속이 그냥 확 비어지는 게 이제 날라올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밥도 좀 더 영양 섭취하시는데 좀 더 수월하시고
음.
어.
그러면서 이제 뭐 다이어트는 우리 뭐 내일부터 하는 거지만 그래도 평생 하잖아요.
그렇지요.
예? 저희 아이가 엄마는 뭐 하시니? 뭐 이러니까 우리 엄마 맨날 다이어트만 한다고.
<laughs> 엄마 뭐 하시니? <laughs>
<laughs> 그럼 다이어트 하시냐고. 근데 보면 밤에 드시고 짜게 먹고 맨날 폭식하시고 한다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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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예.
그런데 저도 정말 평생 다이어트 하는 것 같아요.
어.
한다고 말하면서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살찌는데 그러면서
맞아요. 예.
네.
먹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이어트 해야 되잖아요.
음.
어르신들도. 그럼 이제 3일의 약속.
그렇죠. 아.
음.
제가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름이 3일의 약속이 3일
어.
네.
안에 변을 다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런 이제 저희가 이제 은유적인 이제 표현인데,
예예. 네.
약속을 하는군요.
네.
예, 약속을 한
음.
예.
건데, 10분 중에
근데 진짜 잘 들어.
음.
8분은 이제 다 맞으세요.
예예.
예,
진짜 잘
어.
그래서 OTC로 구입하시기 이제 좋은 거.
들어요. 네.
예.
걸로 저는 3일의 약속도 꼭 꼽을 수가 있어요.
그래요.
제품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네.
그 외에도 뭐 다양하게 더 있죠?
그리고 커블체어라고 저도 이렇게 지금 이러고 앉아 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자세가 안 예쁘잖아요.
예.
이렇게
음.
구부정하지.
똑바로 이렇게 서서 해야 되는데
예, 예.
음.
이렇게 마이크랑 갖고 와야 되고 이제 습관적으로 우리
그쵸,
어.
자세를 못 하는데 커블체어라고 이게 허리를 딱 받쳐주는 의자가
그쵸. 네.
아, 아.
있어요.
오.
요거는 의자 위에 의자라 그래서 요거는 저는 밥 먹을 때 그다음에 화장할 때도 좀 오래 앉아 있잖아요.
네. 네. 음.
그때도 갖다 앉고 소파에도 앉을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간혹 이제 좀 퍼지고 싶다 이럴 땐 제가 이렇게 땅바닥에 앉을 때도 있어요. 이렇게 테이블 그냥 TV 테이블 앞에서 TV 이렇게 보고 그럴 때 이게 땅바닥에 앉아도 좋고 휴대가
네. 네. 음.
음.
간편해요. 그리고 반영구적이에요.
오.
음.
운전하면서도 갖고 다녀도 되겠네요.
운전하면서도 이게 트럭 하시는 분 제가 그 스님들 중에 스님들도 이렇게 우리 스님 아니에요.
예. 예.
저쪽에 태국 쪽에 스님들도 이거를 몇 개를 사셨어요.
아.
이렇게 허리가 아프셔가지고 그분들 참선하실 때 안고 이렇게 좀 자세
아. 아.
아, 오래 앉아 계시니까.
한다고. 예. 그럴 때 좋은 커블체어.
그 있어요.
아니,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오래
이거는
그럼
앉아서 업무를 보시는
네.
사무실에서.
분들, 네,
은행 가보시면은 이제 앞에
예.
필요하겠어요.
텔러 언니들 요거 많이 이게 대고 앉아 있어요.
예, 예. 어.
허리가 아프셔가지고.
오. 아, 이름이 뭐라고요?
그래.
커블체어.
커블체어.
예,
아.
네.
요거는 빨간색도 있고요, 까만색도 있고요, 회색도 있어서 예, 취향에 맞춰서 하는데 이제 하나 사셔갖고 저는 이제 좀 여기저기 이렇게 돌아가면서 저는 집에 써요.
칼라별로 있네. 네.
근데 이제 막 책상에 하나, 뭐 차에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사시는 분도 있는데요.
네.
음.
저희가 두 개를 사시면 10불, 10불씩 또 20불 정도 깎아드려요.
음.
어.
음.
그런데 요것도 OTC로 살 수 있어요.
어머나 세상에나. 이것도 OTC 카드가 돼요.
예. 네, 그래서 저는 저기 OTC 카드로 뭘 사고 싶으세요? 그러면 제일 먼저 오는 게 녹용홍삼 관심 많으시고 순서대로인데도 커블체어는 뭐 일반인도 그렇고 가격이 또 제일 좀 제가 말한 것 중에 제일 좀 저기 한 것 같아요.
음. 저렴해요.
단가가 낮아요. 그래서 그리고 제가 늘 그런 저는 반영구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죽을 때까지 오래 가는 거.
오래 가는 거. <laughs> 예.
그리고 그래서 제가 커블체어를 권해드리고 커블체어 앉으시면 딱 편함이 느껴져요.
아. 네.
제가 전 차에 있거든요.
예.
근데 여기 올 때 이렇게 갖고 오기가 뭐해서 뭘 했는데, 예, 그럴 때도 이렇게 지금 앉아 계실 때도 저는 지금 그거 생각나요.
어.
그 미장원에서 제가 미장원 갔잖아요. 근데 그 체어가 딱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저 염색가 이런데 한 2시간 걸리고잖아요.
네.
너무 편하더라고요.
오, 미장원 갈 때 그저 그거 들고 다니시면 되겠네.
그때 그거 미장원에 계신 분들이 배치를 해주셔야죠, 이제.
아, 그치. 센스 있게.
예. 그래서 저는 그 미장원이 좋아졌어요.
<laughs>
예.
아, 그것도 좋은
그렇지.
그런데 그런 식으로 허리, 좀 내가 허리가 안 좋아.
방법이다.
그리고 허리 TV도 오래 보고 싶은데 왜 우리 소파에 두떠서만 보잖아요.
네. 음.
그러면 소화도 더 안 되고 배는 더 나오고.
음.
그런데 요거 앉아가지고 보시면 오래 앉을 수 있는 커블체어.
근데 자세 교정에도 좋겠어요.
이것도. 그럼요.
우리 아이들도
학생들한테도 좋고, 예.
그렇지.
네.
음.
그래서
공부할 때 앉아있을 때 항상 이렇게 좀 거북목으로 이렇게 있던지, 예, 애들이 다
다, 예. 그래서
요즘 아이들 다 그렇죠.
체형이, 예.
그렇죠.
어른들도 그래요. 다.
네. 근데
어른들도 그래.
예.
이제 자세 교정이 좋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네.
그리고 죽을 때까지.
좀, 어,
그리고 나도 쓰지만 엄마도 쓰고 아빠도 쓰고
네.
어.
커블체어는 꼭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저는 어르신들한테 커블체어 정말 이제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예.
역시 OTC
네.
네.
카드로 가능하죠.
로도 맞아요. 예.
네.
자, 녹용홍삼, 그 누리아이, 이지바이크, 3일의 약속, 그리고 커블체어.
커블체어.
네, 이렇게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네.
뭐 시간이 되나요?
예, 또, 아니야.
자꾸 시계를 보셔서. 예.
또 뭐가 있을까요?
그다음에 이제 어르신들 중에서는 이렇게 무릎 시리시다, 나 또 저게 뭐지, 이게 통증이 있다, 뭐 이러신 분이 있어요.
네.
그럼 우리 이제 이지 핫스파.
핫스파?
네.
오.
그리고 이제 치질?
그건 방송으로 잘 소개 안 해주셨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방송에 나올 때는 이 방송이 이거 나오는데 얼마나 비싼 줄 알죠?
네. 아, 네.
예.
네.
<laughs>
그래서 좀 비싼 거 위주로 했어요.
네.
<laughs> 예. 그랬더니 사장님께서 맨날 홈런만 칠 거냐.
어.
예.
<laughs>
네.
그래서, 예, 제가 지금 이제 그 실용적인 거 얘기 드리는데, 이제 핫스파라고 해서 이제 무릎 바로 밑에 이제 발을 넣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건식 사우나예요.
어. 어, 어.
그럼 여기서 원적외선이 나오는데요. 이 원적외선이 염증, 통증, 뭐 노폐물, 이제 독소 이런 걸 배출하는 그런 불빛이에요.
아하.
치료 불빛이에요. 그냥 불빛이 아니라.
음.
근데 요걸 하면은 무릎에 아프신 분들, 그다음에 발목에 좀 아프신 분들, 예, 요런 분들한테 도움을 받으시고요.
예.
그다음에 이 또 뚜껑이 있어요. 그 뚜껑을 놓고 또 엉덩이를 대고 앉으시잖아요.
어. 예.
그러면은 이제 치질 있으신 분들, 그다음 여성분들은 부인병 예방, 뭐 그리고 아기 나시는 후에 이제 그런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지 아스파도 있어요.
아, 그것도 돼요. 네.
예.
오. 그래서 그 이지 저 OTC 카드로 이것도 구입할 수 있다.
이것도 구입이 가능하세요. 예.
이야.
아니, 근데 가보시면요. 진짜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제품이 워낙 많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다 골라서 구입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우리 각질 제거하는 것도 있어요.
네. 음.
각질 제거도 있어요.
예. 그거 하시고 나면 이제 마른 몸에 이제 각질 제거제를 발라갖고 이렇게 이렇게 뭉글뭉글하면 이게 각질이 돌돌돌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르신들 발 뒤꿈치 요게 저랑 제 딸이랑 비교해봤더니 저희 딸은 아무것도 안 해요.
예. 음.
근데 걔는 반들반들한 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근데 저는 보니까 각질이 이렇게 있어요.
음.
어.
네.
아, 근데 뭐 제가 뭐 따라갈 수는 없으니까. 근데 요거 했더니 반들반들해져요. 근데 저희가 얼굴용도 있고 몸용도 있어요.
오. 예.
그 얼굴용은 이제 콜라겐이 같이 들어있어서 하고 나시면 얼굴이 반들반들하시고 촉촉한 게 보습 효과가 아주 뛰어나요.
음음. 음.
아.
음.
그래서 얼굴 4개, 바디용 6개 이렇게 또 구성된 한 세트 있는데 이것도 OTC로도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이야, OTC 카드 사용할
오.
저희 OTC 카드 이제 오셔가지고 식품은 기본으로
때가 많네요.
음.
하시잖아요.
예.
또 오셔가지고 이것도 돼요. 그러면 막 눈이 막 반짝반짝이어가지고
음, 음.
음음.
아우 나 몰랐다고, 나 여태 아무것도 못 쓰고 나
어.
음.
너무 바보처럼 살았다고 왜 이런 거 말 안 해줬냐고 뭐 이러는데 저희가 이제 마사지 체어도
예.
음음.
이제 판매를 하지만 이렇게 건강제품, 건강기구, 그다음에 이제 어머님, 아버님, 그다음 저도 필요한 거예요.
음.
음.
저는 제가 다 써보고 좋다 하면은 저는 좀 침을 튀기고 내가 좀 잘 안 쓰기면 아이 뭐
네. 네.
음.
사면 사고 뭐 이런 스타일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권한다 하면은
네.
어, 무조건 사셔야 돼.
저기 무조건 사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음식도 까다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예.
근데 제가 먹어서 진짜 맛없잖아요.
예. 예.
그러면 진짜 맛없는 거예요. 저는 다 점수가 후예요.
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해드린 거 요거는 좀 한 번 더 관심을 갖고
네.
음.
우리 카드가 있는데 요거를 좀 활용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그러니까요.
네.
어차피 연말 되면, 아니, 저 월말 되면 못 쓰잖아요.
없어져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뭐 플랜마다 다 틀리긴 하시는데
그렇지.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이거 오늘 처음 발표예요.
뭐요?
저희가요 이제 OTC 카드 쓰신 분한테 10월 1일부터 이제 경품권을 드릴
예. 예.
아,
<gasps>
거예요.
진짜요?
네.
경품권?
오.
네. 그래서 저희가 12월 22일 날 마사지 체어를 쏠 거예요.
아니, 어머나 세상에나.
어.
OTC 카드로 구입을 하시고 경품권을 받고 거기서 추첨해서 마사지 체어를 1등한테 줘.
이야.
네, 맞아요.
와우.
와. 아니, 네.
우리가 그래서 그거 지금 준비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네.
네.
10월 1일부터 이제 사신 분들한테 이제 할 거예요.
아, 대박이다, 이거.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어쩔 때는 이제 손님들이 어머님 이거 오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어쨌든 저한테 막 고마워하세요. 이런 거 몰랐는데 나는 그냥 여태 모르고 살았다고.
음. 네.
그런데 저는 고맙죠. 저희 매장을 찾아와 주신 것도 고맙고
네. 아니, 모든 매장이 다 가능한가요?
다 가능해요. 다 있으세요.
오, 매장 안내를 좀 해주세요.
예.
그래요.
예.
네.
어디 어디 있죠?
저희
네.
예.
헬스코리아가요, 올림픽과 웨스턴에 있는 갤러리아 마켓이 있어요.
네.
거기 들어오는 입구, 약국이 있으면 그 건너편에도 있고요. 그럼 거기가 단가 할 건데, 우리 사장님이 또 2층에 계세요.
<laughs> 예.
사무도 보시고, 저희 전화도 많이 받고 하는 2층에 올라오시면 또 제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갤러리아 마켓 올림픽 웨스턴에 있는데 1층, 2층에 있고요.
네.
또 이제 저 부에나팍 지점은 비치 그 블루바드 길이에요.
네. 네.
거기에 비치길에 한남 체인이 있고 북창동 순두부가 있고 그 큰 모래 바깥에 저희 또 헬스코리아가 있으세요.
네.
그러니까 글로 찾아오셔도 되고요. 가든그로브는 길버 선상에 이제 아리랑 마켓 많이 아시더라고요. 옆에 이제 임방한 떡집이 있거든요. 그 옆에 또 저희 헬스코리아가 있고 뭐 하와이는 또 이제 하와이에 또 저희 알라모아나 2층에 또 저희 헬스코리아 매장이 있고
네. 네. 네.
네.
그다음에 저희 뭐 웹사이트로는 이제 OTC로 못 하시니까 매장으로 직접 오셔야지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오셔서 이제 거기 가격에 맞게 또 이제 사실 수 있는 거고 이제 계획을 잘 세워보세요.
네. 그래요.
그리고 10월 1일부터는 무조건 헬스코리아에 와야 OTC 카드를 갖고 와야 하는 이유가 마사지 체어 받으실 수 있으세요.
경품권
그래요.
근데 이게 저희가 지금 제가 그거 정리하다 왔는데요.
드립니다. 네.
꽝이 없어요.
꽝 없는 경품
네.
오, 그럼 뭐 하나는
네, 뭐
추첨이네.
받으실 수 있는 거네.
하나는 받아가실 수 있으세요.
이야.
그러니까 뭐 우리 뭐 좋잖아요.
그럼요.
공짜로 준다는데, 네, 그 카드도 쓸 수 있고 공짜로 준다는데 안 올 이유가 없지 않아요?
그럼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요번 이제 10, 11, 12이면 이제 따로 이제 분기가 돼가지고 새 돈이 이제 들어오실 때가 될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 헬스코리아 방문하셔서 213-385-1005로 전화하셔서 주문은 안 되는구나, OTC는. 근데 뭐 그냥 물건은 주문하실 수 있으시니까 하시고요.
네. 전화번호 다시?
213-385-1005번으로 오시면 되고요.
네.
이제 매장 방문하셔서 OTC 카드들은 이제 물건 구입하시면 되고요.
네.
타주에서 주문도 가능한가요?
안 되세요. 전화 주문은 되는데요.
아, 네.
이거 그냥 일반 크레딧은 되는데요.
네.
OTC로는 안 되세요.
OTC는 안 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헬스코리아에서 OTC 카드로 10월 1일부터 구입을 하시면 경품권을 드리는데 1등이 마사지 체어가
채요.
이야,
네.
걸려 있다고 합니다.
대박이에요.
네, OTC 계신 분들은 네, 그때 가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일단은 이번 달 거는 지금 쓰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오늘 뭐 내일 뭐 아무 때나 헬스코리아 들리셔서 제품 굉장히 많아요.
네.
저희 방송 시간 관계상 다 소개 못 해드리니까요.
네.
가까운 매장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마사지 체어 맛집이니까 마사지 체어 종류별로 한번 다 받아보시고 선택하시면 또 좋겠어요.
그럼.
마사지 체어도 선물 많이 주시죠? 네.
마사지 체어는 저희가 무이자 할부 하고 있다는
네. 네.
48개월이죠? 예.
거, 그다음에 이제 마사지 체어 구입하시면 또 그래도 묵직하게 선물도 이제 다 채워드리고 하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요.
자, 헬스코리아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뭐 지금까지 밀어붙이시는 게 우리 최 실장님은 그라비티.
저는 이제 그라비티 저는 좋아하거든요.
그리어, 그리어, 그라비티.
예, 그 그라비티는 제가 봤을 때 우리 헬스코리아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고 제일 많이 팔리고, 근데 이제 우리 또 이제 다른 매니저님은 이제 디바를 이제 하이엔드 브랜드니까 디바는 이제 팔고 나면 제일 깨끗해요.
디바. 예.
이제 뭐 다 모든 기능이 다 들어있고 아쉽지가 않으니까
최고 사양이니까 최고 사양.
그래요.
네.
아쉬운 게 1도 없으니까
네.
네네.
이제 디바 우리 사장님도 디바 파실 때 더 좋아하세요.
네.
네, 그래요.
<laughs> 네.
여러분들, 가까운 헬스코리아, 가셔서요.
<laughs> 네. 네.
한번 직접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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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 전화 213-385-1005번, 213-385-1005번 헬스코리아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헬스코리아 미셸 최 실장님 함께했습니다. 끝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코리아 코리아 헬스코리아 OTC 카드가 있으신 분이 아니 올 수가 없지 않을까요?
네.
네, 많이 방문해 주세요.
네. 사장님 별로 안 좋아하신다면서요?
네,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네,
코리아, 코리아,
헬스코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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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본인이 지어놓고서.
나중에 은영기 대표님 한번 모시고 <laughs> 말씀
<laughs>
그래요.
나눌게요.
오늘 감사합니다.
네.
네.
헬스코리아의 미셸 최 실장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갑시오. <laughs>